아, 그렇구나.
형!
어? 들린다.
로맥스 형?
어, 들려, 들려.
로맥스 형?
어, 토끼두연이 목소리구나.
로맥스 형 어딨어?
토끼, 나는 마이크 키면 네 목소리가 안 나가.
로맥스 형, 마이크 켜. 아, 로맥스 형, 어쨌든.
내 목소리는 유튜브로 들어줘요.
형, 어디, 아니야, 그냥 내가 알아서 때려낼게, 형.
전준아가 팀킬했냐?
형, 근데 형 예상팀은 로맥스 형.
어, 들려요.
형 예상팀은 몇 시, 아, 네.
토끼두연 근데 목소리 엄청나게 귀엽네. 토끼두연이 목소리 너무 귀엽다.
안녕하세요.
어서와요, 토끼두연.
안녕하세요. 로맥스 형은 마이크 안 켰네.
나는 근데 마이크 키면 목소리가 안 나가. 그래서 형이 마이크 안 킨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토끼두야.
안녕하세요.
자, 형이 못 봤다. 이야기 좀 해줘. 자, 김혜정아, 형이 조금 전에 5분 쉬고 와갖고 못 봤다.
로맥스님은 마이크 안 키셨죠?
미안하네.
아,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들어왔지? 누구지?
구마님 목소리야, 이거.
아, 구마씨 다운, 구마씨 다운.
이거 마지막 판이에요. 김혜정이.
어! 잘 거야! 이거까지 하고.
이거 마지막 판이에요. 나 미안하다.
누나, 너 빨리 앉아.
응. 알았어, 이거까지 하고 잔다고.
너 지금
알았어.
조용히 해라.
빨리 자야 돼, 너.
네, 이거까지만 하고 자.
예, 어머니.
저 닦았어요.
어머니, 안녕하세요. 어머니, 안녕하세요. 저는 로맥스라고 합니다. 어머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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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제가 일찍 재우겠습니다. 토끼두연이. 토끼두연아, 빨리 죽고 자라. 엄마 화났다.
안녕하세요. 다 죽었어?
그래, 토끼두연아 엄마다. 빨리 자라.
이럴 수가.
토끼두연아 엄마다.
이럴 수가.
자라 빨리.
이럴 수가. 다 나만 보고 계시.
근데 토끼도 착하다. 아니, 엄마가 막 자라니까 어머니 알겠어요.
아니, 아니겠지?
빨리 그만하고 잘게요. 라는 착하다.
이걸로 바꿀까?
착하다. 토끼도 착하다.
아싸, 바꿨고,
착해, 착해. 형이 봐도 착하다. 다른 아 같아서 뭐 알았다. 잘 끼다.
호승이가 가져가지 뭐.
이랬을 낀데 착하네.
AKM?
이게 훨씬 더. 야, 이빨 껴. 너 그럼 왜 그만해, 이제.
응.
어?
응.
그만 꺼, 이제, 지금.
알았어, 이거까지만.
아니, 그만해. 너 20분만 한다고 그랬잖아.
아니, 엄마 이거까지 하게 해준다고 했잖아.
아니, 20분만 한다고 그랬잖아.
아니, 엄마 이거까지만 하겠다고 했잖아.
아니, 20분만 하라고.
알았어, 이거까지만 한다고.
어, 아빠. 아빠.
조용히 해야겠다. 형 조용히 할게.
왜?
너 그만하라고 했잖아, 엄마.
아, 이거까지 한다고 했잖아.
여보, 쟤 와서 혼내야 되겠는데?
조용히, 조용히, 다들 조용히.
이거까지 한다고 엄마가 했잖아. 이거,
왜 문을 왜 닫아? 불 꺼, 너.
아, 토끼 두연아.
알았어, 이거까지 한다고 내가
두현아, 두현아 이제 꺼도 되겠다. 꺼도 돼. 두현아 꺼도 된디. 꺼도 돼요. 괜찮아. 내일 또 하면 되지. 엄마 말씀 듣는 게 좋겠다. 엄마 말씀 듣자, 두현아. 내일 하자.
응.
꺼, 꺼.
네?
꺼, 꺼. 두현아 그냥 꺼.
네, 제가 이거까지만 할게요. 한 5분 정도 남았어요. 5분.
혼난다.
네.
너 조금 전에 그거 끝나자마자 엄마한테 전화해.
네.
불 끄고 자.
네.
엄마 얘기했어? 5분이라고 얘기했어 너?
네, 저 전화할게요.
한 번만 더 말 안 들어봐 너?
네.
두현아 몇 살이고? 두현이 몇 살이니? 두현이 몇 살이야? 두현이 몇 살이에요? 와, 내가 혼난 느낌이다. 솔직히 두현이 어머니한테 내가 혼난
네. 네.
느낌이다.